시드니 우리는 교회 학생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성경 말씀은 시편 57편 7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하나님을 떠난 사울 왕 대신 새롭게 왕으로 세워질 다윗을 만나볼 거예요. 그는 어떤 사람인지 성경 말씀을 통해 같이 살펴보도록 해요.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말씀하세요. 너는 기름을 준비해서 베들레헴의 이새라는 사람에게 가라. 그의 아들 중에 왕이 될 사람이 있느니라. 이새의 7명의 아들들이 사무엘 앞으로 나와 인사를 했어요. 잘생기고 키가 큰 첫째 아들이 왕이 될 사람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가 아니라고 말씀하세요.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하나님은 마음을 보시는 분이세요. 사무엘이 이새의 7명의 아들을 모두 보았지만 그들 중에 왕이 될 사람은 없었어요. 사실 이새에게는 막내 아들이 한 명 더 있었어요. 그는 밖에서 양을 돌보고 있어서 부르지 않았어요. 이 가족에게 막내 아들은 중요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양을 돌보고 있던 막내를 불러 사무엘 앞으로 데려왔어요. 사무엘은 그때서야 이 소년이 왕이 될 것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사무엘은 가져온 기름을 소년에게 부었어요. 이 소년이 바로 다윗이에요. 기름 부음을 받았다고 해서 다윗이 바로 왕이 된 건 아니었어요. 그는 다시 양을 돌보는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가죠. 그러던 어느 날 다윗은 골리앗을 만나게 돼요. 다윗이 거인이었던 골리앗을 쓰러뜨릴 수 있었던 것은 기적이 아니라 당연한 일이었어요. 다윗은 양을 돌볼 때 사자나 곰이 와서 양의 새끼를 물어가면 사자와 곰을 쳐서 죽였고 새끼를 구해왔어요. 15살 정도의 작은 아이가 이렇게 용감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어요. 사무엘상 17장 37절 말씀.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다윗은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믿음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아주 바보 같은 행동을 하게 하죠. 그곳에 있었던 사울 왕이 다윗에게 자신의 갑옷과 투구와 칼을 주었어요. 다윗이 갑옷을 입고 투구를 쓰고 칼을 차보았지만 너무 커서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키가 큰 사울에 비해 다윗은 작았거든요. 다윗은 입고 있던 갑옷과 투구를 벗고 칼을 놓았어요. 왕의 갑옷을 입고 그의 칼을 차는 건 아주 영광스러운 일이었어요. 하지만 지금 다윗에게는 그런 것이 중요하지 않았어요. 그의 손에 막대기를 쥐고 돌 5개와 물매를 챙겼어요. 그리고 엄청난 집중력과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돌을 던져 골리앗의 이마에 맞췄고 골리앗은 정신을 잃고 쓰러졌고 죽고 말아요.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 이것은 엄청난 기적이었어요. 하지만 다윗에게는 늘 있었던 사나운 짐승을 잡는 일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다윗은 양을 돌보는 지극히 평범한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갔기에 골리앗을 물리칠 수 있었던 거예요. 골리앗을 물리치고 다윗은 영웅이 되었어요. 이제 그는 멋진 왕이 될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았어요. 사울 왕은 사람들이 다윗을 더 좋아하자 질투가 났고 그 마음이 심해져 다윗을 죽이려고 했어요. 다윗은 사울을 피해 광야로 도망갔어요. 그는 아둘람 굴에 숨어 있었어요. 다윗이 숨어 있던 아둘람 굴로 어려움을 당한 사람, 큰 빚을 진 사람, 마음의 억울함을 가진 사람들이 찾아왔고 약 400명의 사람들이 모였어요. 다윗은 이들의 리더가 되었어요. 광야에서 다윗은 사울을 피해 다니는 것만으로도 힘들 텐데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을 돕는 일까지 했어요. 다윗은 도망다니는 광야에서조차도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내요. 그 하루하루가 결국은 다윗을 왕으로 만들어주죠. 다윗은 약 10년 동안 광야에서 살았어요. 그 삶은 너무 힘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광야에서 시를 썼어요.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다윗은 힘들고 두려워요. 그 마음이 57편에서도 느껴져요. 그는 어둡고 축축한 동굴 안에 있지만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로 피하겠다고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돌보실 것을 믿고 있죠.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아멘. 내 마음이 확정되었다는 것은 두 발로 흔들림 없이 서 있는 것을 의미해요. 고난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확고하오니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다윗은 그렇게 노래하고 있어요. 다윗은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늘 있었어요. 하지만 계속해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세상의 어려움이, 상황이 나의 마음, 태도, 행동을 결정하게 만들지 말아야 해요. 세상이, 다른 사람들이 우리의 마음과 행동을 움직이게 만들지 않아야 하죠. 오늘 다윗은 세상이 주는 고난으로 인해 흔들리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확고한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오직 하나님으로 인해 나의 마음과 행동을 결정하는 크리스찬이에요. 어떤 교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행복하기 위해서 살려고 하지 말고 좋은 삶을 살아가라. 행복하기 위해서 살아가면 우리는 더 힘들어요. 슬픈 일도 생기고 힘든 일도 찾아와요. 그때마다 행복하지 않아서 좌절하고 우울해지죠. 대신 좋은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이 하루를 좋은 하루로 만드는 거죠. 안 좋은 상황이 오더라도 그 상황 때문에 하루를 망쳐버리지 않는 거예요. 다윗이 그렇게 살아갔어요. 도망자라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자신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 좋은 삶을 살아갔어요. 그 하루하루가 모여 작은 소년이 왕이 되었고 그 하루하루가 모여 하나님께 최고의 칭찬을 받는 성경 인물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행복한 삶이 아닌 좋은 하루하루를 살아내길 바래요. 하루하루 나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끊임없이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의 좋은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할까요? 하나님, 저희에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열심히 살아내는 저희가 되길 원합니다. 세상의 문제들로 인해, 사람들과의 관계로 인해 나의 소중한 하루를 망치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더욱 확정하여 어떤 순간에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늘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보호받으며 평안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